여자친구 생일 선물을 추천해달라는데 축구화를 추천해주는 거는
아니 뭐 지가 신발 추천해달라며.
내가
평상시에 여자친구가 운동 좋아한다며, 활동적이라며.
아니 그
축구화 형광 색깔 이쁘잖아.
그래. 내가 진심으로 야 지환아, 여자친구 신발 하나 선물해줄 건데 추천해줘라. 그러니까 얘도 진심으로 고민하다가 아 그래? 이거 어떠냐 하고 갑자기 축구화를 보여주니까 어이가 없는 거야 나는.
아니 그러니까
짠 그런 거 평소에 센스가 없어. 내가 신발에 6천만 원 쓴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럼 너가 하나만 추천해줘봐봐. 에어포스 같은 정도.
나이키? 오케이.
나이키 종류면 괜찮을 것 같아.
자, 나이키가 low, mid, high가 있어요.
아니 뉴발란스.
근데 여자들이 하이를 신고 양말 쫙 올려 신으면 되게 이쁘거든? 이거 진심으로 추천하는 겁니다. 이거 군화 어때? 이거는 신발끈 끝까지 안 묶어서 신고 벗는 게 편해. 그러면 골라.
뭐야.
축구화 아까 노란색 할 거야? 이거 할 거야?
그나마 군화가 나아.
그래?
축구화는 진짜 쓰레기야.
나 로우를 추천해줄게. 나 카톡 보냈어. 로우 괜찮잖아. 왜냐면 이거는 신발끈이 필요 없어.
아 근데
신고 벗기 너무 편해.
굉장히 좋았는데 하나 단점이 있어.
뭐지?
비 오는 날에 나무 뿔겠는데 그래서 안에 굼벵이나 그런 거 들어갈 것 같아.
그럴 순 있긴 하겠다.
근데 이런 쓸데없는 신발 추천해달라는 게 아니라 바로 우리가 평상시 신을 수 있는.
비 오는 날에 정말 문제없는 신발.
예.
비닐 신발 어때? 비닐 신발.
뭐야 이게?
이렇게
비닐 신발이 괜찮은 게 반전이 있다 생각해보니까. 비닐에다가 자기가 이게 선물이야 이렇게 줄 거 아니야. 근데 그 안에 들어있을 줄 알았잖아. <laughs> 비닐 자체가 신발인 거야. 그대로 신으면 돼. 이렇게. 김도혁이 비 올 때 추천하는 신발 해줬잖아. 그럼 난 반대로 눈 올 때, 이제 겨울이잖아. 발이 시렵잖아. 따뜻한 신발이 있어. 털신인데
털신 마음에 안 들어. 이제 겨울인데?
마음에 안 드냐고 묻는 거야?
아니면은 겨울에 진짜 찰떡인 신발 있어. 카톡으로 보냈습니다. <laughs> 스케이트야 얼마나 편해. 형도 하나 추천해줘.
줄레 형이 형이니까 형답게 좋게 추천을 해주겠지.
가격대도 많이 안 나가고 부담도 안 되는데 가성비적인 걸 찾는 거잖아.
그럼
이게 좋은 거 같아.
아니 신발은 내가 알아서 고를게.
괜찮은데? 아니야, 이 중에 하나 골라.
고르라고?
축구화, 군화, 나막신, 비닐 신발, 털신, 스케이트화, 젤리슈즈.
하나만 골라보자. 하나 고르고 또 딴 거 추천해줄게.
그래, 오늘 추천데이야.
진심으로 만약에 이 중에서 한다. 분화할게 그냥. <laughs> 만약에 진짜 진심으로 분화할게.
오케이. 또 뭐 추천해줄까?
추천 안 해줘도 되는데?
아니야, 해주고 싶어.
아니 안 해줘도 돼.
너 여자친구랑 이제 여행도 가고 그러면 이제 좋은 숙소 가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숙소를 추천해보자.
근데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어? 내가 필요가 없다니까?
아니야, 우리가 추천해주고 싶어.
아니 그냥 신발 하나만 있어도 돼.
아니야, 넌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 우리가 알아서 다 추천을 해줄게.
우리 가족이야.
그래?
우리가 상상을 해보자. 강진우 여자친구분이 지금 군화를 신은 거야. 그거 신고 뭐 어디 갈 거야?
좋아.
다 추천해주지.
아니 나는
아니
그런 센스가 없어서 우리 추천 받아야 돼.
숙소, 부산을 가든 제주도를 가든 머무를 수 있는 숙소가 필요할 거야.
오케이.
바다 쪽 숙소 하니까 바로 생각났어. view는 진짜 확실해. 내가 추천하는 숙소는 이거거든? 이거.
야.
야, 등대 좋은데? view 5성이다 이거.
형 나쁘지 않았어. 근데 나 솔직히 이런 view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거 이길 거 없을 것 같은데 나는?
근데 view는 잘 모르겠고 숙소에 음식물 반입이 안 되는 곳이 있더라고.
그치?
근데 여기는 음식물 반입이 무조건 돼. 왜냐면 여기 자체가 그냥 음식이야. 집이야, 집인데 오징어 집인데 단점이 좀 좁아.
좁아?
어떻게든 들어가 봐.
Ocean view 마지막 추천 하나 갈게.
Ocean view로? 그치?
요즘에 차박 많이 해.
차에서 자는 거.
근데 바다에서 잠박. 아예 그냥 ocean 안으로 들어가 버려.
한번 들어가면 나올 수는 있어 다시?
회생 시간이 영원히 없을 수도 있어.
둘이니까 효율성이 좀 떨어진단 말이야. 좀 아늑하게 할 수 있는 건데 집주인 비위만 잘 맞추면은 잘 쓸 수 있거든?
그게 뭔데?
여기가 어떤가?
괜찮은데?
아, 이게 얘가 별로 그렇게 크게 웃기진 않거든?
근데
지 혼자 계속 웃고 있어. 아니 왜 울어?
지금 다 바다만 얘기했잖아.
아 그래.
솔직히 여행을 바다만 가는 게 아니잖아. 산 좋아하잖아. 글램핑 이런 거.
아,
둥지 어떠냐?
둥지면 좀 게스트하우스 느낌이야.
운 좋으면 새 알도 있어. 그럼 후라이 해 먹으면 돼.
약하다.
이게 게스트하우스 아니야?
벌집 괜찮은데?
이게 게스트하우스지.
집 게스트하우스.
둥지는 호텔이잖아.
그러네.
옛날 수련회 유스 호스텔 이런 거. 유스.
해외여행 어때? 되게 인기 많은 데래.
내 스타일은 아니야.
너 좀 더위를 많이 타잖아.
아, 더위 많이 타지.
그러면 무조건 여기다. 땀 많은 사람 무조건 여기가.
너나 가.
만약에 해외를 못 갔을 시 너 레크리에이션 좋아해?
응.
같이 막 하는 거 그런 거 좋아해?
좋아하지.
이거 어때?
아, 집을 추천해달라니까 게임을.
너무 갔는데. 그러면 그냥 집 이거 해. 이거 해 그냥.
내가 그거 할라 했는데. 너 차 있지?
예.
차 있는 사람이 정말 가기 쉬운 곳이고 환기가 정말 잘 되는 곳 여기. 너 차 있으면 무조건 여기야.
아쉬웠어요.
내가 이제 촬영 쪽도 많이 하다 보니까
응.
응.
숙소에서 촬영하기 편한데 이런 데 또 많이 찾아봤거든. 여기 어때?
괜찮은데?
아, 이거 안 되겠어. 마냥 받아주고 있을 수만은 없어요.
난 솔직히 이것만 얘기할게. 지금 당장은 못 가. 가도 재미가 없어.
응.
내년 여름을 위해서 추천
응.
안 보자.
하나 해줄게. 여름에 갈 곳이야. 왜? 아, 왜? 왜? 아.
멀리 갈 필요 없어.
야, 숙소.
여기서 먹고 싶어.
야, 숙소 골라봐.
야, 짐이 집 어때?
잠박 생각해, 잠박.
잠박이었습니다. 군화 신고 잠박하러 가겠습니다.
근데 또 어울리는 게 잠수함에 보통 해군들이 있잖아. 거기 군화까지 신으면 딱이지.
그치? 괜찮은데?
그러면은 밥 놀러 갔을 때 먹을 만한 해산물.
아, 먹을까?
잠수하면 또 깊이 내려가잖아.
그치, 밑으로 내려가지.
이런 거.
아니 이거.
먹다가 뭐 심판 받을 것 같아. 삼지창으로. 죄송합니다. 포세이돈 받고 다른 말 필요 없어. 그냥 이거 드세요. 열매. 이거 왜냐면 얘가 바닷속 깊이 있거든.
네?
잠수함 타고 내려가서 바로 심심할 때 잡아먹어.
그러면 꼬리만 먹고 몸통 다시 보내는 거야?
옆에 랍스타 있잖아.
그러면은 배를 채우고 간식거리 스폰지밥.
아, 야, 너는 뭔가 아쉬워.
이거 드세요. 이거 드세요. 바로 잡아서.
아니
야, 이거 어떻게
낚아서
야, 이걸 어떻게 먹지?
먹어?
이거 먹어 그냥.
잠수함에서
군인들 있으니까 맛 다시 달라 해서 다 비벼 먹어.
양식으로 가겠습니다. 원래 그런 데 가서 스테이크 썰어줘야지.
아, 그런 느낌? 뭐라고?
광어 양식장에 가서 해산물을 먹어.
아, 그 양식이었어?
내가 생각한 양식이랑 좀 다르네. 정했습니다. 인어공주로 가겠습니다. 랍스타도 있고 생선도 있고 뭐.
또 뭘 추천해줄까?
밥 다 먹었잖아. 밤이기도 하고.
분위기 잡아야지.
밤에 딱 클래식 노래를 틀어놓고 와인 딱 따라놓은 상태에서 뭐 할지를 추천해주자.
나는 듣자마자 <laughs> 이거 생각났거든?
뭐지?
아,
이거 하면은 그냥 직방. 야, 밤에 분위기 잡으면서 그냥 쭉 내려가면서 소화 다 될 거야.
스포츠는 아까 장난이었고 같이 보는 거 그냥 보면 재미없단 말이야. 이런 거 어떤가?
여기서 잘해야 다음날 뭐 먹을지가 결정돼.
그래.
아니면 그냥 나 영화 한 편 추천할게. 와인 먹을 때 안주로 김도 먹잖아. 이빨에 끼서 띠리리리리 분위기 딱 잡고.
괜찮은데?
와인도 어떻게 보면 술이야. 한 잔, 두 잔 마시다 보면 취할 수 있잖아. 어느 정도 취했을 때 여자친구를 할 걸 추천해줄게.
이거지 바보야.
두 개 중에 고민이야. 취권이랑 무에타이 중에 고민인데 무에타이 가겠습니다.
아, 왜? 아, 너 솔직히 여행 여자친구랑 가면은 부모님한테 드릴 그런 기념품 하나 추천해드리자.
사진이 너무 아쉬웠어. 일단은 나는 건어물이나 그런 거 선물해주면 나쁘지 않잖아.
그럼 간단하게 이런 건 어때? 건어물 좋아한다. 그러니까 이것도 말린 거잖아.
부모님들은 중후한 그런 모습이 있어야지.
그치?
손목 시계 한 14억짜리를.
괜찮네?
14억이라고?
난 좀 저렴한 시계 추천해줄게. 이거 저렴한데 대신 단점이 아버지 어머니 드릴 거잖아. 두 분이 싸우시면 안 돼. 둘 중에 한 분은 이렇게.
어르신들이다 보니까 치안이나 이런 것도 좀 신경 쓰인단 말이야.
그치?
근데 이건 어떤가? 변신할 수 있어.
자, 부모님한테 이제 기념품으로 어떤 걸 드릴 건지 진지하게 생각해, 진지하게.
그냥 진지하게 말보로 레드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정리하자면 여자친구 신발을 이제 군화로 사줘.
분화.
잠수함에서 잠을 자고 이제 해산물로는 인어공주를 먹고 밤에 술 먹고 이제
무에타이.
무에타이하고
무에타이 분위기 좋게 한 다음에 이제 돌아오는 날에 부모님 기념품으로 말보로 레드. 완벽한 여행이다.
까서 사지 마, 도로 사.
야, 다음에도 추천할 거 있으면은 언제든 부탁해.
아, 꺼져라 이제.
아, 참.
돌잼 돌잼 돌잼.